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여기가 어디야?
남양주죠.
이렇게 좋은 데가 서울 근교에 지금 있단 말이야, 여기가.
그러니까요.
아, 새소리도 죽이고 뭐.
네, 산 오랜만에 와봐요. 산.
여기가 남양주 주소가 어떻게 되죠? 입석리 95번지 힐링캠프라는 그 펜션인데 여기가 지금 테니스장이야.
입성리. 아, 오늘 저희 뭐예요?
뭘 뭐해 여기 와서 테니스지.
테니스 쳐야죠.
<laughs>
젊은 분들이 테니스를 많이 치더라고요.
비와이가 얘기했잖아. 약간 옷을 또 이렇게 좀,
네, 테니스가 일단 재밌고 옷을 입는 데 있어서 뭔가 패셔너블한 스포츠인 게 사람들이.
아, 그렇지. 그러니까 패션을 좀 표현할 수 있는 스포츠.
그렇죠.
사실 우리 컨텐츠가 우리가 하고 싶은 거 하는 거잖아, 사실.
그렇죠.
테니스를 잘 치지 못하지만 비와이를 위해서 또 코치님도 제가 섭외를 지금 해놓은 상태여가지고 또 레슨도 좀 받고, 아마 재미난 장면이 많이 나올 것 같아.
네. 아, 정말요? 아, 네. 레슨도 받나요? 오, 좋은데?
<laughs> 이따 코치님한테 레슨 받으면 아마 실력들이 다 뽀록 나지 않을까.
아, 안 받아도 좀 뽀록 날 겁니다. 또.
레슨을 받은 후에 우리가 게임을 한번
네. 오늘 또 이 패션 채널이고 사실 테니스보다 중요한 게 저희의 복장인데, 네, 실력은 없지만 네, 겉모습만 번지르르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왔고요.
<laughs> 실력은 없지만 옷으로 한번 우리가 승부를 한번 해보자. 그렇지, 그렇지. 각자 좋아하는 브랜드에 가서 테니스웨어를 한번 골라보자.
사보기로. 네, 라코스테 매장을 갔다 왔는데 라코스테 안에서 그 선수들이 실제로 입는 테니스웨어 라인이 또 있어요.
사실 테니스 하면은 나이키 아니야? 뭐 내 느낌으로는.
네, 네,
그래서 나는 나이키 매장을 갔다 왔지.
네. 아, 저랑 크기가 좀 차이가 있는데?
쇼핑백도 나이키 쇼핑백이야.
그러네요.
우리가 하나씩 지금 오픈을 좀 해볼까?
그럴까요? <laughs> 저 두 개밖에 없어요, 사실.
오케이, 그럼 일단 비와이 먼저 꺼내봐.
두 개밖에 없고, 저는 일단 티셔츠 먼저 꺼낼게요. 저 화이트랑 네이비 조화로 오늘 라코스테는 핏이죠. 재질은 그 일반 PK 셔츠의 재질 아니에요. 이거는 땀복. 완전 운동.
오, 잘 샀는데?
네.
작년 조코비치 라인이라고.
오, 잘 샀네.
<laughs> 아니, 대충 샀는데 그냥 얻어 걸렸어 지금.
그냥 이쁜 거 산 거거든요, 저는. 네.
아, 그래? 나는 블랙이지.
그죠.
All black. 포인트가 단추로 돼 있는 드라이핏에 대한 옷을 많이 착용을 하는 편이긴 해.
이쁜데요? 그리고 저는 바지를 샀습니다. 저 네이비 색깔로 샀는데, 저는 쇼핑을 할 때 여러 가지 방면으로 다 사용 가능한, 공연 때 입어도 되고 평상시에 입어도 되는 옷, 최대한 그런 밸런스를 생각하면서 이거 엄청 편해요.
괜찮은데 근데? 네이비하고
저는 네이비로 맞췄어요. 네이비 화이트.
화이트 괜찮은데 색깔.
네. 신발은 오늘 이거 신고 왔고 푸마인데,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0주년 그리고 3.1절 100주년이기 때문에 제가 그 홍보 대사로서 이제 푸마에서 3.1절 기념 신발을 만들어서 보내주셔가지고 보여드릴 태극기가 있어서 오늘 이거 신고 운동을 하고 싶었어요.
<laughs> 아, 이게 또 뒤에 태극기가 있어요. 태극기 마크가. 내 거를 좀 보여줄까?
네. 아, 신발 사셨어요?
신발이야.
<laughs> 되게 좋아하시네.
300 사이즈. 이따가 요거 신고 내가 한번 스매싱 한번 보여줄게.
네, 궁금하다. 네, 알겠습니다. 두 개만? 네.
모자를 내가 두 개를 가져왔는데 요거는 일본 테니스샵에 산 거고 요거는 테니스 관련된 제품은 아니야.
네.
에콜드월 나이키하고 콜라보된 제품인데 이거는 이태리에서 구입한 거야.
네.
그러니까 메쉬 소재로 된 거야. 요걸 한번 써볼까?
저는 오늘 이것도 라코스테거든요.
아 진짜?
스포츠웨어라서 되게 소재가 좀 만져보시면은 약간 나일론 소재거든요.
소재가 좋은데?
네. 이것도 가져왔는데 이거는 면 소재여서 좀 더울 것 같고 좀 딱딱해요. 일단 입고 왔고 착장을 좀 해볼까요?
착장 입고 나와볼까?
네, 입고 와볼까요?
오케이.
네, 알겠습니다.
짠해서. 근데 생각보다 괜찮은데? 긴 바지를 입어도?
그럼요. 약간 유럽 쪽 귀족 패션.
나는 약간 미국 스타일.
약간 미국, 예, 스포티하게 되게.
되게 스포티하고 약간 근데 난 신발이 포인트야. 호주 오픈 시리즈래. 멜버른이라고 써있잖아. 그래.
제가 회사에서 손목 아대를 제작을 했었어요.
아, 타이밍이 딱 맞아.
그러니까 타이밍에 맞게 또 데이자부.
테니스 컨셉에 옷도 이렇게 잘 입었으니까 이제 배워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서 섭외한 코치님을 한번, 신구호 코치님 오늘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아유.
여기 너무 좋은데요? 펜션도 있고 테니스장도 있고.
공기도 좋고.
예.
그러면 레슨을 어떤 식으로 해야 될까요? 저희가 두 명인데.
실력 한번 테스트 점검식으로 한번 해보고, 예.
실력 테스트. 네.
실력 테스트하고 제가 이제 수준에 맞춰서 레슨을 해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눈높이 교육으로.
예, 그렇죠.
오늘 다
맞춤형.
네.
뽀록나게 생겼는데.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건너편으로 우리가 갈까요?
네.
예, 일단은 예, 건너편.
네.
오케이.
잡는 법은 다 아시죠? 기본적으로. 잡으셨어요? 약간 그럼 이런 식으로. 그립을 잡을 때는 계란이 있잖아요. 이게 너무 꽉 잡으면 계란이 터지잖아요. 가볍게. 자, 준비. 하나, 네, 둘,
발나가고.
잘 나가고.
셋. 자, 그렇죠. 자, 이제 들어오세요.
네.
인사하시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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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 서브.
자, 하나, 둘, 자, 그렇죠. 셋. 자, 한번 해볼게요. 공을 맞춰가지고 헤드를 앞으로 던져. 그렇죠.
<laughs> 참, 내가 내 자신이 정말 볼품이 없다.
편안하게.
편안하게 그냥 자연스럽게.
운동은 최대한 내 몸에 자연스럽게. 그렇죠.
랩도 똑같거든요. 자연스럽게. 패션도 자연스럽게.
인사드린 그러던데요. 오케이.
오, 들어갔어.
오, 보셨어요?
오. 나이스, 나이스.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이 느낌 맞죠?
그 느낌으로 그냥. 오케이.
들어갔어.
괜찮은데? 괜찮은데?
오케이.
오, 나이스.
오. 자, 반대로 바꿔서.
반대로.
잘 봐.
테니스 해보라니까요.
테니스.
아, 잘하는데?
아이고, 아, 못 맞췄다.
이렇게 팔꿈치로 맞추세요.
네, 또 팔로, 예.
그러니까 여기 무릎이 거예요.
레슨을 받은 후에 잘 못 치지만 게임을 한번.
또, 네. 네.
오늘 이렇게 저희가 패션 채널에서 또 이렇게 옷도 맞춰보고 오늘 실 때 옷 어땠어요?
이게
괜찮으세요?
그러니까 옷이 좀 뭔가 이렇게 딱 갖춰지니까 자세도 조금 더 딱 갖춰서 해야 될 것 같은, 그러니까 필이 좀 이렇게 딱 집중이 되잖아.
뭔가 그래요. 약간 네, 좀 더 내가 정말 치러 왔구나 이 느낌이 훨씬 더 잘생기고 뭔가 이 마음가짐이 달라진다 그래야 되나?
그렇지, 그렇지. 옷이 필요한 거야, 그러니까. 맞아. 맞아.
스포츠를 할 때도 사실 복장과 이런 것들이 잘 갖춰져야 경기도 더 재밌게 할 수 있는 것 같고 다 이런 것들이 그냥 재미가 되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요.
그럼. 맞아. 맞아.
하고 싶었던 것들을 지금 다 패션과 접목을 해서 하고 있어서 너무 지금 행복하고 여러분들 잊지 마셔야 할 것은 구독과 좋아요.
응, 응, 응. 어. 그치, 그치. 우리 이따가 펜션 있는 테니스장에 왔잖아. 비와이 형, 그 매니저 형이 고기를 가지고 오셨어. 그래서 이따가 고기를 가지고 오셔가지고 우리 다 같이 오늘 스태프들하고 고기 파티를 할 거야.
미스터 팡?
안녕.
나중에 구독하고 있는 팬들이 있잖아요. 그 사람들이랑 이제 소통도 하고 실제로 이제 뭐 응모 같은 거를 응모나 뭐 이런 이게 이벤트성으로 해서 실제로 직접 만나서 뭐 어디 쇼핑을 간다든지
우리가 패션에 기반으로 하는 거니까 뭐 스타일을 바꾸고 싶다 뭐 이런 사람들 이렇게 만나가지고 우리가 추천도 해주고
BewhY 스타일 뭐.
그런 소통 그런 것들이 있으면 사실 피드백 오는 것들에 있어서 해결이 될 것 같아가지고.
뭐 그런 재미적인.
그럼 저희 한번 다음 시간에 또 뵙는 걸로.
So busy, I'm making sales since I fizzle and Taco Bell in my city. Feel like the mayor, you just hate the game, not the player, bitch.